네, 안녕하세요. 배문철TV의 배문철 과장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경기도 부천시 고강동으로 나와 있는데요. 먼저 외관 모습 빠르게 보실게요. 여기는 일단 신축 아파트 현장으로 총 10층, 총 26세대로 되어 있고, 지금 현재 아직 분양 중인데 5층에 특별 할인가로 분양을 한다고 해서 제가 소식을 듣자마자 바로 나왔습니다. 일단 1층 필로티 구조인데 1층 주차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주차 차단기가 이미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는 주차 지금 보시면 숫자가 써져 있는데 각 세대마다 벌써 지정 주차로 편하게 주차를 하실 수 있게끔 주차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입구가 이쪽에 있고 안에 주차장까지 더 보여드릴게요. 차로 오시게 되면은 여기로 오셔서 여기까지 주차가 한 세대당 한 대씩 100% 다 된다 보시면 되고, 여기까지 주차가 굉장히 넓게 구획도 여유 있게 주차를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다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1층 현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1층 현관이 지금 보시게 되면 금색으로 살짝 고급스럽게 인테리어를 해놨고, 여기 입구 하나 있고 요 뒤쪽에도 입구가 하나가 있어요. 요 뒤쪽에는 뭐 무인 택배함 이런 거 기본적으로 다 있고, 여기가 엘리베이터 있는데 이제 올라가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네, 지금 저희가 위로 한번 올라와 봤는데요. 일단 현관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제 옆쪽에 이렇게 양문형으로 열 수 있게끔 우산 꽂이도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총 4칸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 화부대 형식으로 밑에 신발 같은 거 자주 신는 거나 뭐 안 신는 거 밑에 이렇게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옆에는 일괄소등 스위치로 한 번에 껐다 켰다 외출하기 편하게 할 수 있게끔 시공되어 있고, 중문도 지금 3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열어서 안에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들어오시게 되면은 전체적인 지금 구조는 아파트 복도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 여기 들어오자마자 바로 옆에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여기 방은 일단 첫 번째 방인데 베란다가 있는 방이에요. 사이즈가 지금 한 요 정도 이렇게 지금 직접 나오셔서 눈으로 보시면 더 정확하게 아시겠지만, 뭐 책상이나 이런 거 간단한 뭐 애기용 침대 같은 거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베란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베란다가 이렇게 들어오시면은 보일러가 지금 여기가 시공이 돼 있고 뭐 1등급 나비엔 보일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수도 배관이 있어서 뭐 세탁기나 건조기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에 뭐 환기창까지 다 시공이 돼 있네요. 그러면은 베란다까지 보여드렸고, 여기 나와서 화장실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쭉 복도 형식으로 이렇게 되면은 일단 옆에 인테리어 자체가 굉장히 좀 독특하게 되어 있어요. 요게 지금 홈처럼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런 게 이제 좀 뭐 소음이나 이런 걸 많이 잡아주니까 좀 조용한 그런 주거를 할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화장실도 보여드릴게요. 여기 직접 들어오시면은 뭐 요새 뭐 위아래 칼라 다르게 투톤으로 많이 인테리어 하는데, 여기는 화이트 한 가지 톤으로 타일을 했어요. 굉장히 좀 깔끔한 느낌이 드네요. 그리고 샤워 파티션 이런 걸로 안 하고 지금 이렇게 두껍게 지금 시공을 해놨는데, 뭐 해바라기 수전이나 샤워기까지 안에서 약간 뭐 나만의 공간을 느낄 수 있게끔 여기 시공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뭐 젠다이 선반이나 지금 여기 통유리 선반 여기 이렇게 열 수 있게끔 해놨고, 세면대나 일단 비데 자체도 좀 자재를 좀 괜찮은 걸 썼네요. 네. 그리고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방도 첫 번째 방이랑 사이즈가 비슷해요. 여기는 근데 베란다가 없는 게 특징이고, 여기도 창이 있어서 지금 햇빛이 굉장히 잘 들어와요. 여기도 뭐 옷방이나 이런 걸로 쓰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거실이랑 주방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이제 거실이 이쪽, 주방이 이쪽인데, 여기 쭉 거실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기본적으로 뭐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 실링팬 이렇게 들어가 있고, 반우물형 천장으로 해가지고 이제 간접등 그리고 밑에 매립등까지 시공되어 있고요. 이쪽 보시게 되면은 이제 TV나 뭐 소파 공간을 요즘 자유자재로 뭐 놓을 수 있게끔 양쪽에 콘센트가 다 들어가 있고, 이쪽에 TV 같은 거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집 자체가 지금 장점이 앞에 이제 일자형 테라스가 있는데, 테라스도 한번 나가서 보여드릴게요. 테라스는 지금 밑에 데크가 시공이 되어 있는데, 요거는 오셔서 그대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자형이긴 하지만 지금 굉장히 네, 그리고 주방을 보여드리면은 일단 일자형 주방인데 냉장고 자리가 굉장히 넓어서 요새 많이 쓰시는 뭐 비스포크 냉장고, 뭐 냉동고, 김치 냉장고까지 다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사각 싱크볼도 지금 시공이 되어 있고, 이쪽 보시게 되면은 뭐 파세코 후드나 하이브리드 인덕션 3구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 하부장으로 나눠져 있는데 식탁 같은 경우는 여기가 방이 있으니까 한 칸 띄어서 뭐 이쪽이나 한 4인용 정도 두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한 25평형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신혼부부나 한 4인 가족 정도 충분히 살 수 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오시게 되면 이제 세 번째 방 안방인데요. 여기 집 장점이 안방이 굉장히 넓어서 지금 이렇게만 보시게 되더라도 굉장히 넓죠. 이쪽 한 면 자체가 한 13자 정도 나올 것 같은데, 이쪽에 뭐 요새 많이 쓰시는 뭐 옷장이나 뭐 붙박이장 따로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고, 에어컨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채광창, 요 창문은 지금 열리진 않는데 개인적으로 좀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이건 좀 아쉬워요. 그래도 채광창이 지금 통창으로 크게 돼 있어서 햇빛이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베란다가 하나 더 또 있는데, 여기는 이제 안방 베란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여기는 뭐 보일러나 이런 거는 설치되어 있진 않고 콘센트가 하나 설치되어 있고 그냥 잔짐 정도로, 잔짐 같은 거 놓으실 수 있는 정도로 쓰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는 또 테라스가 같이 연결돼 있어 가지고 안방에서도 들락날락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안방은 이 정도까지만 설명을 드리고, 안방 이제 부부 욕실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부부 욕실도 그렇게 적은 지금 사이즈는 아니에요. 뭐 샤워 파티션, 물튀김 방지, 그리고 뭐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뭐 선반, 젠나이 선반, 그리고 세면대까지 지금 뭐 환기창까지 다 들어가 있어서 그렇게 지금 제가 지금 느끼기에는 뭐 적은 욕실이다 이렇게 느껴지진 않아요. 뭐 부부 욕실 치고는 굉장히 넉넉한 화장실 사이즈입니다. 근데 여기도 한 가지 인테리어로 다 지금 시공이 돼 있어서 굉장히 좀 안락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부천시 고강동 신축 아파트 현장으로 나와 있는데, 여기 집이 지금 방 4개 구조도 있고 방 3개 구조도 있는데, 여기가 지금 10층 중 5층이에요. 근데 5층에 4세대가 있는데 지금 딱 한 세대에 특별 할인 분양을 하고 있어서 제가 직접 한번 와봤습니다. 이 집이 뭐 더 궁금하시거나 뭐 제가 자세한 거는 밑에 더보기란에 써 있고요. 위에 제 번호로 전화를 주시면은 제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인사를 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현장으로 직접 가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배문철TV의 배문철 과장입니다.